오늘 하루 인턴으로 오게 된 크리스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1일 인턴으로 온 크리스입니다.
행정안전부에서 시행하고 있는 빅데이터 청년 일자리 사업 인턴 체험입니다.
에? 빅데이터? 큰 정보를 다루는 뭐 그런, 제가 할 수 있는 게 있을까요? 잘할 수 있을까요, 제가? 떨리네. <laughs> 잘 보여야 되는데. 오늘 제가 이 4층에 정보전략실 빅데이터 부서를 가보겠습니다. 빅데이터 부가 어디?
여기.
여기 맞아요?
네, 네.
아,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오늘 하루 인턴으로 오게 된 크리스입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인사 한번.
인사해야 돼요? 오늘 하루 인턴으로 오게 된 크리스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오! 주로 어떤 거 하셨는지 보여주시면 안 돼요?
아, 네, 보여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처음에 왔을 때는 각 과제별로 시각화를 했거든요.
아, 선생님 직접 하신 거예요?
그래서 네네. 제가 하고 싶은 거는 불만 패턴을 찾는 거거든요. 불만을 가졌는데 그게 무슨 원인 때문인가 그런 거 하고 싶어서 이런 코드를 지금 하고 있어요. 이 인턴 하기 전에 2달 동안 교육 받았었는데 거기서 이 R 프로그램을 배웠었거든요.
아, 이 프로그램을 교육 때 배우신 거군요.
네네.
저도 이렇게 될 수 있겠죠?
네, 그럼 뭐라 하죠?
거짓말. <laughs>
<laughs>
다 오셨으면은 시작하죠.
네.
나눠드린 자료를 좀 같이 보시죠.
타겟팅하는 분들의 주소 코드랑 수동 여부 데이터를 저한테 주시면 제가 혹시 공간 시각화 하면 네, 괜찮지 않을까.
그러면은 웹 기반의 좀
네.
퍼포먼스 측면에서 바라봤을 때는 랜드포레스트가 가장.
내용이 좀 어려우시죠?
예, 어렵습니다. <laughs> 직원이 필요합니다. 맛있게 드십시오. 잘 먹겠습니다. 사장님 잘 먹겠습니다. 근무하시면서 이제 뭐 장단점이라든지 있으실까요?
기존에 하던 업무가 아니라서 좀 재밌는 거? 새로운 분야를 이제 접한다는 게 좀 재밌고.
단점도 있을까요, 그럼?
영비 씨가 이제 올 때 저희가 보고서 이제 마무리 단계였거든요. 영비 씨가 딱 보더니 아, 여기에 시각화 자료를 넣으면 좋겠다라고 먼저 제안을 했어요. 그래서 거기서 배워가지고 와서 저희한테 이제 도움을 주는 거죠.
제가 오늘 들어와서 좋은 점이 있을까요? 네, 안녕하세요. 네, 소개 한번 해주세요.
저는 정보기획부 인턴 홍혜린입니다. 저는 정보보안부 인턴 임지원입니다. 저는 디지털 서비스 정보부 인턴 이현정입니다.
저 궁금한 게 있는데 혹시 교육 중에 국영수도 배우나요?
국영수는 배우지 않고 통계는 배웠습니다.
100명 중 몇 등 하셨어요?
점수는 나오지 않고 이제 프로젝트 발표했을 때 저희 팀은 최우선.
오, 상이나 그런 거 받으면은 더 뭐 유리한가요? 어디 갈 때?
자기가 가고 싶은 기관 1, 2, 3지망을 쓰는데 그거를 배정받을 때 이제 많이 유리하죠.
아, 이득이 있구나.
저는 1지망에 국민연금공단에 왔습니다.
이야, 흐뭇하시다, 차장님. 앞으로 이제 인턴을 하고 싶어하는 그 친구들 있잖아요. 그 해주고 싶은 말들이 있어요?
교육기간 동안 성실하게 임하고 프로젝트를 잘한다면 어떤 분들도 잘할 수 있을 거라 생각하니까 도전했으면 좋겠습니다.
오후 업무를 시작해볼까? 자, 아까 선배님이 주신 이거를 색깔을 보기 편하게 해서 제가 빅데이터에 대해서 잘 몰랐는데 이렇게 요약하고 그런 작업을 하는 것 같습니다. 행정안전부에서 그 빅데이터 청년 인턴 체험을 했는데 확실히 이렇게 경험을 하니까 나중에 취직도 잘 될 것 같고 제가 모르는 분야를 해봐서 오늘 특별한 경험을 한 것 같습니다. 2020년 상반기에 인턴을 추가로 모집한다고 합니다. 아래 링크에서 참고해주세요.